ヒューベルトから託された地図を頼りに、闇にうごめく者たちの本拠を目指す同盟軍。入り口から足を踏み入れたその先には、広大な地下都市が広がっていた。
あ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런 스토리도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すごい。地下にこれほど広大な空間があったなんて。
まさに地下都市だな。見たこともない建物がひしめいてるよ。
古代遺跡のようですが、古めかしいだけじゃないようですね。
僕の知る限り、ここにあるような装飾が施された建造物は見たことがありません。
壮観だが美しい景色とは言い難いな。空気も心なしかよどんでいる。
とにかく下に降りないことにはな。周囲を回って階段を探そう。
いえ。どうあっても闇にうごめく者たちは滅ぼさねばなりません。私の推測が正しいなら、闇にうごめく者たちが最も殺したいと思っているのはあなたです。あなたが天帝の剣を使えることを彼らは知っています。かつて彼らがネメシスに与えた力と同じ力をあなたはその身に宿している。それが理由です。そうですね。ごめんなさい。この戦いが終わったらすべて話しましょう。あなたが何者なのかを。
感謝いたしますわ。
感謝します。
그러니까 레아가 더 수상하네. 과연 주인공의 정체는?
ありがたいね。
확실한 거는
礼を言おう。
금사슴하니까 떡밥이 어느 정도 풀리게 하네 계속.
あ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요, 얘네들 치다 보면 나오겠죠. 그거 전쟁 떡밥도. 왜 제국이 그렇게 전쟁을 일으켰는지.
あら、ありがとう。
반란이죠, 반란. 이제 활병이잖아, 맞죠? 근데 활은 괜찮은 게 없네.
いらっしゃい。こちらですね。こちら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활 하나 만들고, 활은 한 2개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녹슨 활 어디? 녹슨 활. 왜 흑수리를 먼저 해야 돼? 이거 먼저 하는 게 정답 아니야? 철의 활, 은의 활.
こちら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철의 활도 그냥 플러스 만듭시다. 플러스. 강철의 활.
こちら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킬러보우 만들. 킬러보우에서 플러스 하자 그냥.
こちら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のご来。
이 정도만 껴주면 되겠다.
아마 유닛 선택해야지. 이렇게 가면 되겠다, 맞죠?
地下に潜み暮らすこと幾千年。我らは復讐の成就のみを念じて生きてきた。その憎き仇が今この地に自ら現れた。となれば、我らのなすべきはただ一つ。滅せよ。高慢な女神に連なる者ども、未来永劫人の世から葬り去るのだ。今こそタイタニスの呪縛を解け、その軽さの体に存分に血を吸わせてやる。
아이 타니스.
おいおい、なんだあのデカブツは。
魔獣ではないようですね。意志を持たぬ兵器なら ば操る者がいるかもしれません。
이거 칭송받는 자 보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갑자기.
残りの機体もすべて投入せよ。準備を急ぐのだ。
戦場を広く見なくて は。
급하게 싫어지네 게임이.
立ちふさ が る者はみんなぶっ倒す。
로봇이 왜 나와, 로봇이.
はい、やってみます。私やらなきゃ。私の勝ちですね。
야, 칭송받는 자 뺏긴 거 아니야 이 게임, 맞죠? 아, 마음에 안 드네.
引きこもれないよう変えなきゃ。
아이고, 피했네.
早く指示してくれ。任せてください。ええ、任せてちょうだい。
야, 길 한번 못 잡다.
さあ、急ぎましょう。やっ。
いてください。
これでよしと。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성령의 증표 버립시다. 에이, 뭐 이런 게 있어서 뭐 어떻어.
さあ、進みますわよ。すみません。はいはい、行きますか。
戦場に出りゃ俺も駒の一つだ。勝つべくして勝った。それだけさ。
掃除に行くぞ。
ミス・シャンバラが崩れようと構わん。必ずや宿願を果たすのだ。
야, 이름이 걔도 와, 연속 크리스 패턴이야. 아, 후우님 좋은 하루죠. 어이구, 세다. 아프네.
本気の戦いは疲れる。
아, 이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강철, 해머, 조텍스 버리자.
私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し。
용지봉님 쿠키 5개 감사합니다.
아이, 좋은 하루죠.
사망전대 아네트 힐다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아네트 안 죽어요, 안 죽어. 야, 애들이 뭐 좀비 같다, 피부색 보면.
湧き立つ
は抑えられないね。
길이 이거 이상하다. 아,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죽겠는데. 아네트 죽겠는데. 사망 선고 떴는데 지금.
それ、こうするしかないの。援護します。
好機到来だ。援護する。
流れを変えます。
야, 이번 스테이지도 오래 걸리겠다. 맞죠? 어이구 씨, 적들 세다 세씨. 그리고 여기로는 가는 길이 없네. 길을 잘못 들었어. 또 중요한 거는 여기로 가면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서 내려가야 되네.
悪いね。
야, 가드도 해? 응? 이 저건 뭔 기능이야 씨. 야, 자고 와, 자고 와. 편하게 갔다 와.
また生き延びられた。また殺した。まだ死ぬのは嫌だな。よし、次に行こっか。
빰빠바바바. 야, 안 죽어 아네트. 우리 아네트가 죽을 리가 없지 이렇게 쉽게. 여기도 문인가? 여기는 막혀서 아예 못 가네 어차피. 맞죠? 내려보자.
この血が戦い、道が開けました。
恨めばいいさ。
야후 슈퍼.
こっちも必死なんでね。
なんて頼もしいんでしょう。急いでるの。勝つか負けるか、それだけです。ひらめいちゃった。
어이구 진짜 씨. 가드하는 꼬라지 보소. 얘들도 뭐 그래봤자 뭐 죽는 건 매한가지 나한테.
まだ。
약해 빠진 것들. 강한 척을 하더니 감히 나에 앞에서.
ごめんね。
甘い。
응? 평타를 치네.
甘いんだから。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 했어, 잘했어.
この
야, 보니까 오늘 엔딩 못 보겠다. 맞죠?
未来のため に悪くない。
목요일날 엔딩 딱 보겠네. 엔딩 보고 슈로대 살짝 들어가겠다. 이제부터 전투가 기네. 역시 마지막이라 거의 끝이 다 와가니까. 내가 봤을 때 못할 것 같은데 이거.
誰が 相手でも私は全力だよ。ありがたいね。
이야, 세다. 페일로트 한번 써야겠다.
いや。
상자를 근데 연건 열 수 있는 그 열쇠가 없대. 열쇠가 없어 내가. 씨.
よし、勝てたぞ。
手伝うよ。こういう時はね。
아우, 저 타이타니스 저 자식 세다. 세.
任せてください。ここで一気に。
아이고, 칠 남은 거 보소.
열로 가면 열로 가고 맞죠? 그럴 바에야 내려가는 게 낫네.
助かります。死んで後悔なさい。
これでよしと。
역시 리시테아 암살자다, 암살자. 그냥 <laughs> 보이는 족족 다 죽여버리네.
いい判断だ。
야, 베르가 사망하겠는데 먼저. 뭐야, 한 마리 또 나왔어? 뭐야 얘. 뜬 뜨드드드등. 애매하다 싶으면 썬더소드 써 그냥.
どいてください。
これ。ここで死んだら、化けて出てやる。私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し。
막타.
ごめんなさい。だけど、私は頑張。
뭐? 야, 이게 무슨 날먹이야. 날먹을 한 게 없구만 지금.
これ以上は期待しないでよね。
いや、ありがたいね。
페르소나 5 신작요? 신작? 모르겠어요. 내 지금 확답을 못해. 그때까지 내가 하고 있다는 보장이 있으면 아마 할 거고, 아니면 안 할 거고, 언제나 그랬듯이 알 수가 없어 나도. 아, 야, 가드를 치네 저 자식이.
ありがとな。
그래서 내가 뭔 말을 못해. 할 수가 없어 섣불리. 근데 뭐 페르소나 나오면 많이 할 거니까. 맞잖아요. 언제나 그렇게 많이 할 거야, 많이. 야, 저거는 파괴 안 되냐? 뭐야? 야, 저기서 저격당해서 페르 가냐? 아, 이거 완전 웃긴 게임이네 이거.
見切った。
彼らの死を無駄にはしない。
아마.
援護。より好みしてる場合じゃないさ。